강 선생은 혈액형이 뭡니까? 당신 이상형. 더 해봐요. 미인형. 한 번만 더 해봐요. 인형. 졌다 졌어. 그렇습니다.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자 하는 마음에서 송송 커플은 져버렸습니다. 위의 명대사를 낳은 태양의 후예에서 첫 만남을 가지고 국민들의 열화와 같은 성화 속에 결혼을 하게 된 이들은 안타깝게도 2019년 6월 27일 송중기는 공식적으로 송혜교와의 이혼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각종 찌라시들이 떠돌고 있는 가운데 송혜교 측근이 언급한 송혜교의 최근 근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27일 뉴스엔에 따르면 송혜교는 최근 결혼 생활에 대한 고충으로 체중이 급격히 감소하는 등 눈물을 흘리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측근은 송혜교의 건강이 염려됐을 정도예요 라고 전했습니다. 송혜교가 반지를 착용하지 않은 이유도 체중 감소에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지난 25일 송혜교 스타일리스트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한 송혜교의 모습이 재조명됐습니다. 당시 공개한 송혜교의 모습은 다소 살이 빠진 여윈 모습을 한 채 포즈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같은 날 공개된 또 한 장의 사진 속에는 짙은 메이크업을 한 송혜교 씨가 아름다운 미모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송혜교 측 소속사인 UAA 코리아 측도 공식 입장을 통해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그 외에 구체적인 내용은 양측 배우의 사생활이기 때문에 확인해 드릴 수 없는 점 정중히 양해를 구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입장은 배우의 민감한 사생활이니만큼 양측 소속사 모두 떠도는 불확실한 소문의 확산을 경계하고자 2차 피해를 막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세기의 커플이라고 불릴 만큼 화제성이 있던 톱스타의 결별은 온라인상 커뮤니티, SNS 등을 통해 빠르게 퍼지면서 재생산됐습니다. 급기야 추측성 글 찌라시로 인해 박보검의 실명까지 거론되며 2차 피해까지 발생했습니다. 결혼 당시 송중기 씨는 이른 나이에 결혼식을 올리는 것에 대해 아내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평생을 함께해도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태현처럼 일과 사랑에 모두 충실한 남편이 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송혜교 씨는 오랜 시간 송중기가 내게 보여준 믿음과 신뢰는 미래를 함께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나에 대한 진정한 마음이 느껴져서 고마웠어요. 그래서 나도 그에 대한 확신이 생겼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닌 둘이기에 더욱 주위를 돌아보며 예쁘게 살겠습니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2년간 열렬히 사랑한 두 남녀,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 대한민국 사랑을 듬뿍 받으며 국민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 생활을 이어갔지만 결국에는 오늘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들의 이혼과 관련해 공식적인 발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배우 송중기 씨 소속사가 송혜교 씨와의 이혼에 관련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송중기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측은 27일 송중기, 송혜교 배우는 신중한 고민 끝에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하고 원만한 합의를 걸쳐 협의 이혼 절차를 밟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이러한 소식을 전하게 되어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이라며, 그러나 배우의 개인적인 일인 만큼 이혼과 관련된 무분별한 추측과 허위사실 유포는 자제해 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린다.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 다시 한번 죄송한 마음을 전한다고 덧붙이며 입장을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지난 2016년 방송된 KBS 2TV 드라마 태양의 후예 주연 배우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 지난 2017년 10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지금부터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의 입장 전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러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송중기 배우의 이혼과 관련된 공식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송중기, 송혜교 배우는 신중한 고민 끝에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하고 원만한 합의를 거쳐 협의 이혼 절차를 밟는 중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이러한 소식을 전하게 되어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배우의 개인적인 일인 만큼 이혼과 관련된 무분별한 추측과 허위사실 유포는 자제해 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 다시 한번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배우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 커플은 별다른 소송 없이 원만하게 협의 이혼에 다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의 변호사들끼리 만나 조정이 잘 마무리되었다는 전언입니다. 27일 송중기, 송혜교 부부의 이혼 조정 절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송중기 씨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유광장의 박재현 변호사가 이날 공식 보도 자료를 통해 저희 법무법인은 송중기 씨를 대리하여 지난 6월 26일 서울가정법원에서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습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송중기, 송혜교와 오랫동안 알아온 한 지인은 양측이 소송 제기 없이 원만하게 협의 이혼을 결정한 것으로 압니다.
이혼 조정 신청은 어느 정도 합의가 된 상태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변호사들끼리 만나 조정이 잘 마무리된 것으로 압니다. 라고 상황을 설명해 이해를 도왔습니다. 2년간 열렬히 사랑한 두 남녀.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 대한민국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국민들의 축복 속에 결혼 생활을 이어갔지만 결국엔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부디 두 사람의 앞날이 행복만 가득하길, 꽃길만 걷길 바래봅니다. 이상 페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제 목소리 듣고 다른 유튜버, 어떤 기존 유튜버들이랑 비교하면서 그 사람 아니냐, 그 사람 아니냐, 뭐 김경진 아니냐, 뭐 이런 말씀들이 많으신데, 저는 신인 유튜버고 유튜브 계정은 지금 현재 페페TV 계정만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저도 여러분께 얼굴을 보여드리는 날이 올 때가 있겠지요. 더 이상의 억측이나 다른 사람분들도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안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페페TV를 구독하시면 로또 되시고 부모님 건강하시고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좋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두 배로 행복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선뜻 구독 버튼에 손이 가지 않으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중에 풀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자세히 오래도록 페페TV의 숨겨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페페TV에서는 여러분과의 소통을 원합니다. 여러 사회 이슈들이나 알고 싶은 소식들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시면 최선을 다해 팩트만을 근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의견, 비판적인 의견 두루두루 살펴 좋은 컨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안 좋은 말보다 이쁜 말로 달아주시면 컨텐츠 제작하는데 페페가 힘이 납니다. 구독자 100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페페TV는 멈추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페페TV의 행운의 주문에 걸렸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기고 좋은 사람들만 만나게 되실 겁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을 위해 구독, 좋아요 하는 시간 2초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셨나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페페TV를 구독하시면 로또 되시고 부모님 건강하시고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좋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두 배로 행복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선뜻 구독 버튼에 손이 가지 않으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중에 풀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자세히 오래도록 페페TV의 숨겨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페페TV에서는 여러분과의 소통을 원합니다. 여러 사회 이슈들이나 알고 싶은 소식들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시면 최선을 다해 팩트만을 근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의견, 비판적인 의견 두루두루 살펴 좋은 컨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은 안 좋은 말보다 이쁜 말로 달아주시면 컨텐츠 제작하는데 페페가 힘이 납니다. 구독자 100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페페TV는 멈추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집단 면역을 모델로 일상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스웨덴 인구의 절반인 500만 명가량이 이달 말까지 코로나19에 감염될 수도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 3일 스웨덴 매체 라디오 스웨덴, 영국 메일 온라인에 따르면 톰 브리톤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교 수리통계학 교수는 전날 라디오 스웨덴에 4월 말까지 스웨덴 인구 1천만 명의 절반가량이 코로나19에 감염될 수도 있다고 말했다. 또 최대 100만 명가량이 이미 코로나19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지난 2일 BBC 등에 따르면 이자벨라 로빈 스웨덴 부총리는 코로나19는 장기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고 판단, 다른 유럽국들과 달리 사회를 개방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다. 그러면서 로빈 부총리는 이건 마라톤이다. 단거리 경주가 아니다라며 어떤 조치라도 아주 오랜 시간 유지될 수 있어야 한다고 했다. 스웨덴이 봉쇄 대신 일상생활이 가능한 집단 면역 카드를 선택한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조치를 집단 면역 실험이라고 부른다. 집단 면역이란 바이러스가 완치돼 항체를 보유하거나 예방 백신을 맞은 집단 구성원의 상당수가 면역력을 보유한 상태를 의미한다. 면역을 획득한 구성원이 늘어나면 바이러스가 옮겨다닐 숙주를 찾기 어려워진다. 따라서 통상 인구의 50에서 70% 정도가 감염됐을 때 자연스럽게 집단 면역이 생겨 확산을 멈출 수 있다는 게 스웨덴 정부의 판단이다. 스웨덴은 한국도 언급했다. BBC에 따르면 전염병 학자인 안데르스 텍넬 스웨덴 공공보건청장은 한국처럼 간신히 노력해 바이러스를 없애는데 성공하더라도 한국조차도 유행이 다시 돌아올 것을 예상한다며 이 병이 그냥 없어지지 않을 것이기에 우리는 그저 유행이 서서히 진행되게 노력할 뿐이라고 강조했다. 실시간 국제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이날 현재 스웨덴의 확진자는 6,078명, 사망자는 333명으로 발표됐다. 스웨덴은 학교와 상점 문을 닫고 시민의 이동을 제한하는 등의 고강도 조치를 취하고 있는 다른 많은 유럽 국가와는 달리 좀 더 약한 접근법을 취하고 있다. 스웨덴 정부는 봉쇄 조치를 하지 않은 채 국민에게 사회적 거리 두기를 실천하고 가능할 경우 재택근무를 할 것을 독려하고 있다. 이에 따라 초등학교와 카페, 식당, 체육관 등은 여전히 문을 열고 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수많은 국민이 죽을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부담도 있다. 현재 스웨덴의 치사율은 5.5% 수준을 기록 중이다. 집단 면역 달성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을 수 있다. 룬드 대학의 마르쿠스 칼손 수학과 교수는 최근 유튜브의 집단 면역은 근거가 없는 접근법이란 주제로 영상을 올렸다. 그는 정부가 1,000만 명의 국민을 대상으로 한 미친 시험을 시작했다며 총리는 스웨덴 국민으로 러시안 룰렛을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스웨덴 정부 정책을 두고 일각에서는 도박이라는 반론이 제기되고 있는 이유다. 스웨덴 제조업 및 항공, 해운산업, 코로나19 영향 축소. 이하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스웨덴에서는 전 산업에 걸쳐 매출 하락 및 인력 감축이 가시화되고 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에서 발표한 코로나19가 스웨덴에 미치는 영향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19 사태로 스웨덴의 항공 해운산업, 호텔, 레스토랑 등 서비스업계가 직격탄을 맞고 있다. 인적, 물적 제한으로 항공과 선박 운항이 축소, 취소되면서 로지스틱 분야의 타격이 심한 것으로 알렸으며 이와 함께 관광업계와 호텔, 레스토랑업계도 큰 피해를 입고 있다. 실제로 스웨덴 국영공항관리사 스웨데이비어는 직원 800명을 해고하고 1,900명을 무급휴직으로 전환했다. 스웨덴 국철은 철도 운행을 1/4로 감축했으며 스톡홀름 로컬 트래픽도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 운행을 40% 축소했다. 제조업의 충격도 심화되고 있다. 스웨덴은 제조업 및 제조업 관련 서비스가 GDP의 20%, 총 수출의 77%를 차지하는 등 자국 산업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중국 공장들이 문을 닫으면서 자동차 및 전자제품 생산업체들이 중국산 부품을 제때 공급받지 못해 완성차 생산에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 종업원들의 감염 방지를 위해 완성차 제조업체인 스카니아사, 볼보카의 볼보의 경우 공장 셧다운을 결정했다. 스카니아사는 공장 셧다운으로 생산직 9,000명 무급휴직에 이어 3월 25일부터 4월 13일까지 사무직원도 무급휴직에 돌입했으며 볼보에서는 2만 명이 무급휴직에 들어갔다.
코로나19에 따른 휴직 및 해고 바람은 스웨덴의 전 산업계로 확산돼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현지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다. 이수정 스웨덴 스톡홀름 무역관은 보고서를 통해 코로나19로 기업들의 생산이 멈추고 판매가 감소하면서 스웨덴에서도 기업 파산과 인력 감축이 가시화되고 있다며 일상 소비재를 제외한 대부분의 제품 수요가 크게 줄어들고 특히 자동차와 프리미엄 가전 등 내구재 수요가 급감하면서 한국의 대스웨덴 수출에 적신호가 켜졌다고 말했다. 이어 스웨덴 정부에서는 기업들의 도산을 막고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연일 다양한 지원책을 발표하고 있지만 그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이라며 한국 기업의 경우 기존 협력 바이어들이 사업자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의 대금 지불 유예기간을 줄 필요성이 있으나 불시에 도산할 가능성도 있음을 고려해야 할 것이라고 했다. 인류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서 대한민국이 공헌하는 놀라운 이유. 빨리빨리 DNA도 이럴 때 빛을 발한다. 한국의 진단키트 제공 제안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했다는 점을 후회한다. 치명적 실수였다. 사과하고 싶다. 코로나19 대처를 위해 의료장비를 지원해 줄 수 있나? 한국 바이오의 신합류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팬데믹으로 번지면서 세계 곳곳에서 한국 코로나19 진단키트를 보내달라는 SOS를 보내고 있다. 한국바이오협회에 따르면 씨젠과 코젠바이오텍, 솔젠트, SD바이오센서 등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긴급 사용 승인과 수출허가를 받은 국내 4개 기업이 세계 47개국의 진단키트를 수출하고 있다. 수출 으뜸은 4개 기업 중 유일한 상장사인 씨젠이다. 씨젠은 현재 일주일에 진단키트 100만 테스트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 중 90% 이상을 해외에 공급하고 있다. 수출국은 유럽과 중동, 동남아를 중심으로 총 45개국에 이른다. 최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미국의 경우 지난 16일부터 FDA 승인을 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추후 승인을 전제로 씨젠의 진단키트를 수입해 이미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코로나19 발병 초기 한국 성지 순례에 참여했던 관광객들을 억류했다 돌려보낸 이스라엘은 자국에서 쓰는 진단키트 수요의 전부를 씨젠에 의지하고 있다. 씨젠, 코젠 등 한국 중소기업 세계 진단키트 주도. 씨젠 관계자는 해외 곳곳에서 정부 차원에서 요청이 밀려들고 있지만 생산 물량이 따라주지 못해 적잖은 국가의 주문을 거부하고 있는 실정이라며 현재 지하 회의실을 개조하고 공간을 새로 임대하는 등의 방법으로 생산시설을 늘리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말했다. 지난달 4일 국내에서 처음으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코젠바이오텍도 현재 일주일에 25만 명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 중 70%를 해외로 수출하고 있다. 수출국이 다양한 씨젠과 달리 코젠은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국가를 중심으로 30여 개국의 제품을 보내고 있다. 현재 국내에는 이들 기업 외에도 42개사 60여 개 제품이 질병관리본부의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다. 선진국이 한국의 진단키트 지원 호소하는 이유.
왜 세계는 미국이나 유럽 등 기존 바이오 과학 선진국이 아닌 한국, 그것도 중소기업의 진단키트에 목을 메고 있을까? 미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통해서까지 진단키트를 요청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다. 우선 미국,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첨단 바이오 기업이 즐비한 미국에서 제대로 된 진단키트가 왜 없을까? 해답은 한국처럼 양산시설을 갖춘 기업이 진단시약과 키트를 개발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이다. 각 주의 질병통제센터와 공공임상연구실이 자체적으로 진단시설을 개발하고 FDA의 승인을 얻어 감염병 진단에 대응하는 시스템이다. 그간 팬데믹에 이를 정도 감염 환자 폭증을 경험한 적이 없어 공공기관에서의 생산만으로도 충분했다. 게다가 이번에 개발한 코로나 진단키트에 오류가 생기면서 그나마도 공급이 더 늦어졌다. 결국 미국은 뒤늦게 다국적 기업 로슈에 진단키트 공급을 요청했지만 이마저도 부족한 상황이 된 것이다. 유럽은 어떨까? 이들 국가에도 바이오, 제약 관련 기업이 있지만 코로나19가 중국과 한국에서 번질 당시만 하더라고 남의 나라 얘기 정도로 여긴 데다 의사결정 과정이 늦은